안녕하세요. 독사 또 인사드립니다. 어제 비가 하루 종일 와가지고 어제는 쉬고 택배 같은 거 발송하느라고 쉬고 오늘 다시 산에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솔직히 좀 비싼 거 보려고 왔는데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송이버섯 어, 엊그저께 몇 꼬다리 봐가지고 다른 자리로 송이 좀 찾아볼까 하고 왔는데, 이따가 영상 뭐 이제 송이나 뭐 다른 거 찾으면 그때 영상 찍기로 하고요. 오늘 좀 늦게 올라와 가지고 빠른 하산을 하면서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길게 인사는 못 드릴 것 같아요. 자, 이제 하산하면서 어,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라는 송이는 안 보이고 쌀이만 잔뜩 하네요. 여기도. 야, 오늘도 송이 두 꼬다리 보고 쌀이만 보게 생겼습니다. 일단 뭐 뭐래도 왔으니까 가져가야 되니까 일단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딴 거 다 다듬었고요. 자, 이제 다 먹게요. 저쪽에도 좀 따놨고 그런데 아, 이거 한 가방 넘을 것 같은데. 자, 이런 건 아주 좋습니다. 네, 내가 담을게요. 눈여기 하시라고 그냥 저쪽 따놓은 거 하고 그냥 다듬을 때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영상을 못 찍고 넣는 것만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한 가방 넘겠는데요, 다? 아이씨, 이거 어떻게 갖고 와? 들고 와요? 아, 어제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 낙엽 속에서 자란 것들은 그렇게 물을 많이 안 먹었네요. 어, 어.
그거 여기 놓고요. 여기다 담죠. 이거. 그, 거기다가 저기, 저기 있는 거 또 담아야 되니까. 여기도 한 무더기 이렇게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상품이 진짜 좋네요. 비 더 많이 왔으면 이거 물 많이 먹었을 건데 물이 안 먹었어. 얘네 진짜 좋다.
색깔 진짜 이쁘네.
색깔이 딱 그 파란색에서 진짜 연한 보라색, 연보라로 바뀌니까 진짜 이쁘다. 아, 송이가 보여야 되는데 이거, 이게 쌀이만 보이니, 아유, 재주가 없어 우리가. 그잖아요. 눈에 잘 안 보이는 걸 봐야 되는데 이건 뭐 누구나 다 눈에 확 띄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보면 뭐해. 그래도 꽁 대신 닭이라고 이거라도 갖고 가야지.
좋다.
아, 밑둥 봐. 이야, 다 좋네 여기 거. 자, 봉지 하나 또 갖고 와봐요. 형 새 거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 봉지. 또 이쪽에, 아, 이쪽이 제일 많은데 이쪽 거, 이쪽도 다 커요. 다 다. 어우, 아우, 미끄럽네. 야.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한 가방 이빠이 될 것 같아요. 담아가지고 이따 또 찾으면 또 찍을게요. 아우, 가방 무거워 죽겠는데 이런 게 자꾸 보이네요. 먹버섯. 자, 요것도 뜯어서 넣고 가겠습니다. 아유, 저 밑에 가면 먹버섯 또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그냥 몇 개만 주워 갖고 갈게요. 아유, 너는 언제 클래? 크든가 말든가. 저거는 하나만 주워 갈게요. 또 먹버섯 하나 봤는데요. 이것도 싱싱합니다. 요거 하나만 주워 갈게요.
야, 또 산행 중에 만가닥버섯 다 폈네요. 만가닥버섯도 노균, 노균이에요, 노균. 야, 여기 능이, 능이 날 것 같은 포인트인데 능이는 아직 안 올라왔네요. 저쪽에도 만가닥 하나 썩어 있는 것 같은데, 아휴, 이 능이는 아직 보이지를 않고 있네요. 언제 나올래? 일단 또 좀 찾아볼게요. 다니다가 또 밀버섯, 밀버섯 세 개 딱 올라와 있네요. 야, 밀버섯도 이제 올라오네요. 여기 쌀이가 또 돌다가 저거에서 먹버섯 따고 내려오다가 또 쌀이, 아휴, 이건 뭐 왜 이렇게 커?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봉다리만 해, 봉다리만 해. 야, 요렇게 또 한 줄 봐가지고 또, 야, 더 밑에 내려가 봐야 되는데, 아, 귀찮아지네요, 점점. 아침에 스타트 하면서 두 꼬다리를 딱 보여주길래 오늘 대박이다 생각했는데, 송이는 요걸로 두 개로 땡 치고 요거 요런 것들만 계속 보입니다. 한 가방 꽉 찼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쫑키 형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좋지 뭐 그럼.
야, 이 두 꼬다리 보려고 여기로 왔어? 야, 예.
다음에 많이 보면 되지.
아유, 송이는 아직 일른 것 같아요. 오늘 힘들게 올라왔는데 두 꼬다리 봤어요, 두 꼬다리. 뭐 이제 내일이나 모레부터 본격적으로 터지기 시작할 것 같은데 그때 제대로 된 영상 찍을게요. 또 송이 자리를 돌다가, 야, 아침에 두 꼬다리 보고, 야, 또 여기 한참 돌았는데 여기 올라오고 있네요. 야, 이거 크다. 이게 갈라졌어. 야, <laughs> 송이 두 꼬다리가 올랐어야 되는데, 어우,
아 진짜 턱이다 턱.
야, 이거 어마어마하다. 꼭 씨, 여자들이 엄청 좋아하게 생겼네. 야, 아, 좋다.
죽, 죽는다 죽어.
야, 오늘 두 번째 송이 득했습니다. 아유, 근데 여기 밑에가 부러졌어요. 이게 허접하게 뜯으니까 이러는 거예요. <laughs>
이씨, 잘 파야지. 씨.
자, 송이 오늘 세 꼬다리째, <laughs> 세 꼬다리째 득입니다. 자, 형 그거 열어봐요. 그 송이 넣은 거.
자, 오늘 삼십일 일이에요.
응.
야, 아까 두 개 딴 거랑
음, 두 개가 더 킹보다 더 크다. <laughs>
<laughs> 이렇게 세 꼬다리 땄네요 오늘. 야, 또 한번 찾아볼 건데 나오면 또 찍어야죠. 뭐 없으면 그냥 내려가는 거고. 자, 한번 찾아볼게요. 오늘도 한 짐 지고 내려갑니다. 아, 목적물은 송이 버섯을 볼까 하고 왔는데 송이는 사, 딸랑 세 꼬다리, 그리고 잡사리, 참싸리, 먹버섯 요렇게 한 짐 지고 내려갑니다. 와, 진짜 힘드네요. 비가 어제 비가 좀 와서 그런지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오늘은 요걸로 마무리를 질까 하고요. 내일은 어, 여기 밤버섯 하나 나오네. 여기 밤버섯. 내일은 어, 어디로 가야 되나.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하고 시청자분들 눈요기 시켜드리려고 내일은 아, 능이 소식을 한번 전해드리고 싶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마 여기저기서 한두 명씩 능이 유생을 봤다고 하니까 제가 볼 때도 제가 가는 자리도 한 종이컵만하게 올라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드는데, 일단 뭐 제가 보지 않고서는 모르니까 일단 내일 가보고 좋은 영상, 좋은 정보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그때 한번 보시고 어 이제 산행할 시기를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가방이 무거워서 더 이상 영상은 못 찍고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